자, 오늘은 이제 C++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C 언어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cpp practice라고 만들고 그럼 이제 빈 프로젝트가 만들어지죠. 여기 이제 소스 파일에 마찬가지로 ex01, 이제 확장자는 cpp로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이름은 이제 처음에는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C++는 이제 이 iostream을 써서 여기 이제 출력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메인 함수는 똑같은데 이제 처음에 출력은 이제 이 cout을 쓰고 요건 이제 이름 공간 이제 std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이름 공간 std 이렇게 해주면 이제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출력이 됐죠. 이름 공간 std에 있는 진짜 cout 함수죠. 이제 출력 함수. C 언어는 이제 printf를 썼고 C++은 이제 cout을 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만약에 한 번 더 한다 하면 마찬가지로 이제 이게 줄 바꿈을 안 줬기 때문에 이제 줄이 안 바뀌죠. 이제 또 붙어서 나오는데 요거 이제 줄 바꿀 때는 이제 end line을 쓰면 되고 요것도 이제 std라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면 이제 줄 바꿈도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됐죠. 이제 간단한 출력과 이제 줄 바꿈이 됐습니다.